Take off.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, please check it on the map.
자, 여러분은 봄이 오는 계곡을, 계곡이라기보다는 이제 하천이란, 하천, 개울, 개울 딱 올리죠. 봄이 싹 오고 있습니다. 이 강원도에도. 이야, 이거 뭐, 봄이 아주 시-, 신나게 옵니다. 신나게 와. 제가 좋아하는 요, 그, 버들잎 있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요렇게 버들잎으로 쫙 녹색으로 물드는 거 제가 참 좋아합니다. 요런. 와, 이거 색깔 봐요. 이쁩니다. 이뻐, 이뻐, 이뻐. 와. 저 아까 저, 저 위에 저 보이는 고개를 제가 넘어왔거든요. 아직 눈이 있습니다. 눈이. 강원도는 그래요. 방향을 싹 들어가고, 야, 이거 물빛깔도 이쁘고, 요런 데는 딱 나오면 진짜나요. 쫙 앉아갖고 볼까요? 좀 더 낮춰갖고. 이야, 이야, 요, 요, 요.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전진, 전진. 봄나들이 왔습니다. 봄나들이. 아무도 없어요. 이야, 이거 뭐, 가슴이 쿵다닥, 쿵다닥, 쿵다닥. 응? 이게 바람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습니다. 이거. 봄바람 참 무섭습니다. 무서워. 코로나만큼 무서워요. 와, 이거 연두빛, 이게 버들가지가 이게 피는 거 봐봐요. 저 위에 올라가면 복사꽃도 피어 있어요. 복사꽃도. 바람이 살살 부는 것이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와, 잠깐 물에 뭐 보이나? 한번 볼까요? 지금 바람이 불어갖고 잘 안 보이긴 한데 물속에는 뭐 있나 한번 볼게요. 줌을 쫙 당기면, 이 잔치 고기들이 좀 보여야 되는데, 이럴 때 피레미라도 좀 보여야 이게, 아, 이게 없나? 아씨, 안 보여, 안 보여. 이야, 이런 데서 고기 가면 쫙, 응? 그 피레미 같은 것들이 좀 놀아주고 이래야 이게 재미가 딱 나는데, 이게. 자, 저 뒤에 좀 복사꽃이 살짝 보입니다. 쭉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저 위로. 저 위로 쭉 따라 올라가 봅니다. 와, 이게 한 폭의 동양화 같지 않아요? 동양화. 와, 참. 진짜, 와, 소리 절로 나잖아요. 이거 봐. 이거 진짜 이게 전령. 여러분 식당 같은 데 가면 그 벽에 걸려 있는 그림 있잖아요. 딱 그, 그런 거예요, 이거. 야, 멋있어, 멋있어, 이거, 이거. 와, 진짜 감탄 절로 나오네. 감탄이 절로 나와. 자, 저 위로 쭉 올라갑시다. 쭉쭉쭉. 이 콩다닥 대는 가슴을 억누르면서 이 드론 조종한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, 이거. 쭉, 쭉쭉, 쭉쭉, 쭉쭉. 봄이 바람과 함께 살랑살랑 오고 있어요. 참, 멋있다, 멋있어. 이 아쉬운 봄날이 갑니다. 고개를 싹 내려볼까요? 이 물이 상당히 차가운 이유가 눈 녹은 물이라서 그래요. 저 위에 계곡에는 눈이 녹아 있어가지고, 눈, 산 꼭대기는 아까 너무 골짜기는 꽤 눈이 있는 것 같아요, 아직. 아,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 여기 마읍천입니다. 마읍천. 삼척시 마읍천. 오요요요요, 깜짝이야. 이거 뭐냐? 살살 날 것이지. 아우, 아저씨 깜짝 놀랐네. 뼈뼈. 자, 저 백론지, 오, 한 마리 더 있었네. 한 마리 더 있었어요. 자, 따라가 볼까요? 천천히 이렇게 세워라 내워라. 봄이야 오던동 가던동. 참, 와, 여기 물 진짜 여기 바람도 안 부네. 여기, 여기 진짜 뭐 있을 것 같다.
잠깐만, 여기 고개를 싹 낮춰볼까요? 여기는 피라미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아요. 좀 돌아가 볼까요? 고개를 싹 들고. 왜가리 아저씨는 가버렸네. 볼까요, 볼까요? 딱 구십 도로 카메라를 쫙 낮춰보면, 아이씨, 바람 불어갖고 안 보여. 이게 물결이 일렁거리잖아요. 이러면 잘 안 보여. 이야, 여기 좀 보일 것 같았는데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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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데. 참. 와, 좋다, 좋아. 예, 좋아요, 좋아. 너무 좋았어요, 너무 좋아. 이 봐봐요. 오, 막, 예전에 그 어디야, 저기, 주흘산 있는데 갔더니 문경에 그 개울가에 이런 풍경들을 보고, 야, 진짜 저런 데 가보고 싶다 이랬는데, 오늘 왔습니다. 물론 문경은 아니지만, 이야, 이 봄뱅이에요, 봄뱅. 야, 이 해를 마주보고 내려오니까, 아, 해를 등지고 살짝 등지고 내려오니까 이 제대로 안 보이네. 아, 아니지, 등져야 보이, 제대로 보이는데. 이 봄이 이렇게 이쁘게 지나갑니다. 봄은 이쁘게 지나가는데 세상은 이쁘게 지나가지 못해요. 자, 속도를 조금 내볼게요. 자, 자, 좋아요, 좋아요. 속도를 조금 내볼게요. 잘 봐, 잘해야 되는 게 여기 중간에 전부 전기줄이 있었거든요. 전기줄에 걸렸다 하면 지랄납니다, 지랄나. 쫙 고도를 낮추면서 살짝 낮추면서 샤. 왔어요, 왔어요. 제가 보이십니까? 여기 있습니다. 자, 시청 감사합니다.
Landing.